출발했습니다. 혼합 삼 등급의 천육백 미터 십 경주입니다. 가운데 오 번 스타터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안쪽으로 사 번 콩코드퀸, 바깥쪽으로는 팔 번 별나라 질주와 십 번 톱클래스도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김용근 기수 한장 십 번 톱클래스가 바깥쪽 삼 위 자리를 노려나오면서 앞서 있는 오 번 스타터와 사 번 콩코드 퀸의 뒤쪽에 따라붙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스타터 조인권 기수, 바깥쪽 끌려나오는 십 번 톱클래스 김용근 기수와 함께 바깥쪽 이 위까지 진출했습니다. 안쪽으로 사 번 콩코드 퀸이 삼 위, 여기에 팔 번 별나라 질주가 사 위입니다. 오 위는 일 번 리버태양, 육 위는 이 번 에이피파텍, 기대를 모으는 구 번 걸작취강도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선두권 뒤쪽에 따라붙으면서 이제 순위 오 위까지 육 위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단독 선두로 경주 이끄는 오 번 스타터가 이제 삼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콩코드퀸, 바깥쪽에는 여전히 십 번 톱클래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십 번 톱클래스 삼 코너 선하면서 다시 바깥쪽에서 이 위 자리를 노립니다. 안쪽으로 사 번 콩코드퀸, 이제 구 번 걸작취강이 바깥쪽에서 사 위까지 진출했습니다. 구 번 걸작취강이 사 위로 사 코너를 돌면서 이제 오 번 스타터와 바깥쪽 십 번 톱클래스의 격차가 일마시차로 좁혀집니다. 안쪽에 사 번 콩코드퀸, 외곽으로는 팔 번 별나라 질주까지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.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오 번 스타터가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마신차 여유를 보이고 있는 오 번 스타터, 남거리는 이백육십 미터, 선두 오 번 스타터와 이 위권 혼전 상황. 안쪽으로 사 번 콩코드퀸, 바깥쪽으로는 팔 번 별나라 질주가 주입해 나옵니다. 그 안쪽 일 번 리버태양도 정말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오 번 스타터는 상대가 없는 단독 선두, 선두 굳혔고 이 위는 사 번 콩코드퀸, 안쪽 일 번 리버태양의 접전입니다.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 스타터와 사 번 콩코드퀸, 일 번 리버태양 세 마리가 앞서 나왔습니다. 선행으로 경주 이끌었던 오 번 스타터가 마지막까지 상대 없는 단독 선두. 직전 경주 천사백 미터 스타터가 여유승을 거뒀고 이번 경주 천육백 미터에서 또다시 선행으로 마지막까지 여유있게 선두 지켰습니다. 이 위는 사 번 콩코드퀸, 삼 위는 일 번 리버태양, 사 위는 팔 번 별나라 질주.